악바리 똑순이? 악바리 똑순이라고. 저는 세종시 전의면에 사는 칠십 세 김계순입니다. 자, 전에는 뭐 이제 일만 열심히 했는데 이제 지금 나이 먹고 나서 이제 좀 일도 줄이고 이제 주민자치 프로그램도 하고 성당도 열심히 다니고 여가도 즐기면서 또 방범 활동도 해요. 자율방범. 나쁜 병이나 뭐 치매나 그런 게 올까 봐 그게 좀 걱정이 돼요. 그래서 줌바 댄스도 하고 이제 운동도 또 하루에 한 삼사십 분 걷기 운동도 하고 또 이제 가끔 산에 올랐다 내려갔다 하는 그런 풍경이 좋아요. 또 영화는 덕혜공주라고 평가제도 저희 전체가 가서 다 울고 왔어요. 그거 보고. 또 이제 책은 뭐 감명 깊게 읽었던 건 마지막 일세나 그런 거. 성모 마리아 상? 저희 성당에는 이렇게 예수님이 이렇게, 이렇게 매달려 있는 게 있거든요. 그게 집집마다 다 있어요. 성당 다니시는 분. 저희는 그게 제일 중요해요. 아, 애들이 막 늦게 오고 그러면 막 가방 뺏고 나가라고, 무조건 나가라고 교복이랑 막 책이랑 막 싸서 막 내쫓고 그랬어요. <laughs> 그때 당시에. 그럼 나가 그러면 탁 나가면 또 마음에 안 들면 쫓아가잖아요. 그럼 또 따로 또 막 내가 아파트 뺑글뺑글 다 돌면서 이렇게 밤새도록 그렇게 했던 기억이 나요. 지금 같으면 왜 늦었어? 그렇게 물어봤겠죠. 그리고 친구랑 놀다 왔으면 그냥 잘했다고 앞으로 일찍 와라 이렇게 타일렀겠죠. 근데 그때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. 진짜 친언니보다도 치-, 친했던 언니가 이제 간암 판정 받고 아, 병문안 갔는데 막 한 웃고 막 닌게 꽂고 세수하고 화장 싹 하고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. 그게 진짜 지금도 남아요. 자기가 이제 죽는다는 거 알면서도 열심히 이제 하시고 싶은 거 다 하시고 그, 그러고 나서 가신 거죠. 저는 제가 만약에 아파서 그런 판정 받는다면 하고 싶은 거 하고 정리 다 하고 할 것 같아요. 아직은 안 해요. 근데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살살 준비를 해야 돼요. 버릴 건 버리고 정리할 건 정리하고 조금 있는 재산도 이제 바로 이렇게 분배해주고 이렇게 갈 것 같아요. 인생은 이제 달고도 쓰죠. 잘 참고 있다 보면 이제 여유도 생기고 여가도 즐기고 이렇게 살 수 있잖아요. 다 지나간다고, 그 또한 지나가리라. 그렇게 생각해요. 젊어서는 그냥 애들만 잘 자라길 바라고 공부를 수중하게 안 여겼는데 지금 막 생각하니까 아, 공부를 좀 더 시켰으면 애들이 더 잘 풀렸지 않았을까? 돈 생각하지 말고 애들 공부를 시켰어야 했나? 저는 자동차 부품 반반 만드는 회사 다녔는데 월급이 거긴 좀 셌거든요. 그러면 욕심이 더 생겨서 남들이 타면 많이 타면 나도 더 타야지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십사 시간 막 그런 것도 하고 했어요. 지금 생각하니까 아, 왜 그렇게 했나. 애들을 돌봤어야 했는데. 지금은 돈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래도 자녀가 더 잘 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죠. 저는 마흔 살, 그때가 그때예요. 막 야간 이십사 시간 막 하고 이 돈 되는 건 다 하고 그때로 돌아가면은 하고 싶은 거 다 할 것 같아요. 애들도 막 공부도 다 가르치고 쫓아다니고 우산도 갖다 주고 저희 애들은 우산도 한 번도 갖다 준 적이 없거든요. 그렇게 했겠죠. 지금 같으면. 딸을 먼저 낳았는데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이제 병원을 못 가고 엄마한테 가서 낳았는데 더 좋았어요. 병원에서 낳은 것보다. 행복했어요. 병원보다도 엄마한테 가서 낳았으니까요. 근데 낳고 나서 키울 땐 힘들었는데 낳았을 땐 행복하더라고요. 불만 없이 잘 자라줬고 신발이 막 빵꾸가 나도 사달라는 말 안 했어요, 아들이. 그 딸이 같은 학교 다녔으니까 엄마 용일이 실내화 빵꾸 났어. 그래서 그때 알아서 사주고 그랬으니까 참 애들이 이렇게 착하게 커서 그게 좀 애들한테 고마웠던 것 같아요. 계순아, 음, 힘든 거 잘 헤쳐나가면서 남의 힘 빌리지 않고 잘 살아줘서 고맙다. 악바리 똑순이? 악바리 똑순이라고. 저는 뭐 그냥 열심히 살고 뭐 하나 남한테 뒤지고 싶지 않으면 열심히 그냥 했으니까. 그리고 웬만한 데는 택시 안 타요. 짐을 반 열 개 실어도 버스 타고 기차 타고 다녔어요. 네, 그게 앞발이 똑순이 맞아요.